짜증도 늘고 지쳐 있었는데요. 지난 전주 콘서트 이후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얼마 전 제가 음식물 쓰레기를 버리려던 찰나 뒤통수가 뜨거웠어요. 음식물의 국물과 건더기를 분리하지 않고 대충 같이 버리려다가 딱 걸린 거죠. 그런데 혼날 준비를 하고 있던 저를 향한 아내의 한마디. 여보, 실수해도 괜찮아. 뭔가 하나를 더 배웠잖아. 그럼 됐어. 정말 감동적이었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 영탁님의 폼 미쳤다의 가사이더라고요. 또 제가 중요한 일을 앞두고 있는데 아내가 응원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두 손 두 발을 멈추지 마. 불을 붙여. 끌어올려. 네, 이건 영탁님 올려 예, 가사라는 거 다들 아시죠? 아내는 엄마이자 스타트업 대표로 전투적으로 살아가고 있는데요. 탁쇼에서 만난 모든 노래와 팬들의 떼창이 큰 위로와 응원이 되었다고 합니다. 짧지 않은 자신의 인생을 영탁님이 알아주고 위로해주는 것 같다고 하네요. 지혜롭고 긍정적인 아내와 함께 사는 저는 늘 행복합니다. 영탁님이 저 대신 제 마음을 말해주세요. 여보, 정말 사랑해. 당신을 사랑하는 게 가끔은 힘들지만 그래도 사랑해. 근데 힘은 들어. 신청곡은요, 김광석님의 너무 아픈 사랑을 사랑이 아니었음을 입니다. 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남편분한테 제 노래 가사를 인용한 말을 많이 해주시는 것 같은데 혹시 앞서 이렇게 읽어드린 이 내용 말고 다른 가장 많이 하는 뭐 제 노래 가사 중에 구절이 있을까요?
최근에 <clears throat> 이별해 예쁘게.
이별의 그게 어? 남편분한테요?
아, 아닙니다.
아.
농담이고요. 네.
<laughs>
네. 일단은 영탁님 노래 가사가 정말 좋아서 저희가 굉장히 강도 높은 생활을 하고 있는데요. 다른 사람 말을 듣고 상처받을 때도 있고 의사결정에 있어서 정말 책임이 따르는 일을 많이 하다 보니까 남편한테 제가 주로 하는 말은 두려움이 가로막아도 우리는 갈 길을 가야 돼. 그리고 남들이 뭐라고 하든지 그냥 우리 웃어 넘기자.
그런데 그 말을 제가 하면서 생각을 해보니까 우리 영탁님 노래 들으면서 제가 정말 위로를 많이 받았던 구절을 제가 남편한테 이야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영탁님 노래를 들으면서 슬플 때는 담을 듣고 그리고 로렐라이를 들으면서 울기도 하고 그리고 힘을 낼 때는 끌어올려나 울길 걸 우겨를 듣습니다. 네, 사실 감정을 다 표현하고 살 순 없지만은 영탁님 노래를 들으면서 굉장히 많은 해소가 되고 그냥 절망에 빠지고 슬픔에 빠지는 게 아니고 정말 용기를 내서 내가 한번 제대로 살아봐야겠다. 내가 아무리 두려워도 어떤 도전이든지 두려워하지 말아야겠다. 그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되고요. 그런 생각들을 제가 사랑하는 남편에게 많이 이야기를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혹시 사행시 가능하신가요?
너무 갑작스러운 요청이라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laughs> 아, 탁스월드로 사행시를 한번 제가 부탁드려봐도 될까요? 자, 오늘 한번 같이 저희 띄워드릴까요?
너무
하나, 둘, 셋.
탁쇼! 못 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본 사람은 없다는 그 쇼! 스스로 만들어온 그의 길과 인생을 노래하는 탁쇼. 월드 클래스 영탁과 함께 만드는 폼 미친 하모니. 드넓은 세상에 그 길을 비추며 평생 네 편이 될게요.
아, 저희 혹시
네.
폼 미쳤다 챌린지도 가능하신가요?
도전!
도전! 어떻게 음악이 되나요? 네, 음악 한번 그럼 부탁드려볼게요. 음악 한번. 자, 네. 오케이. 네, 배중희님의 폼 미쳤다 챌린지 한번. 네. <laughs> 네. 한번 다 같이 관람하시죠. <laughs> 자, 박수 한번 주세요.
충격 준비 나 오늘.
미쳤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와, 최고입니다. 예, 이야, 배종희님. 이야, 폼 미치셨네요. <laughs> 사행시. 아, 셀카, 셀카, 오케이, 오케이. 아, 정말 저희 팬분들은 폼 미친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아니, 그냥 다 폼 미쳤어요. 그래서 탁스월드 사행시 그리고 폼 미쳤다 챌린지까지 너무너무 감동이었습니다. 신청곡을 뭘 주셨죠? <laughs> 너무 아픈 사랑은 사랑이 아니. 아, 근데 갑자기 이 너무 아픈 사랑은 사랑. 자, 사연은 사연이고 노래는 노래니까 노래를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김광석 선배님의 곡이고 제가 어디서 불러? 사랑의 콜센터에서 불렀었나요? 자, 신청곡 짧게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대 보내고 멀리 가을새와 작별하듯 그대 떠나 보내고 돌아와 술잔 앞에 앉으면 눈물 나누나. 그대 보내고 아주 지는 별빛 바라볼 때 눈에 흘러내리는 못다 말들 그 아픈 사랑 지울 수 있을까? 어느 하루 비라도 추억처럼 흩날리는 거리에서 쓸쓸한 사람 되어 고개 숙이는 그대 목소리 너무 아픈 사랑 사랑이 아니었음을 너무 아픈 사랑 사랑이 아니었음을. 아, 노래 너무 좋네요. 이런 노래 만들고 싶습니다. 할 수 있다! 자, 두 번째 사연. <laughs> 두 번째 폼 미친 사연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사폼미. 네. <laughs> 입대를 앞두고 있는 아들이 어머니를 위해서 보낸 사연입니다. 어머니 신영일 씨 어디 계실까요? SR석 2구역 8열 1번. 아, 안녕하십니까. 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 순서가 왜 두 번째일지 <laughs> 너무나 두려운 충남 서산에서 온 신영실입니다.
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의 두 번째 사연이자 마지막 사연 제가 한번 읽어드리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12월 11일 입대를 앞두고 있는 20살 박주민입니다.
저희 엄마께서는 지난 10월에 갑자기 수술을 하셨어요. 그런데 입원하는 순간에도 영탁형 콘서트에 가야 되는데 수술 날짜를 미룰 수 없냐고 의사 선생님께 물어보시다가 결국 콘서트에 못 가셔서 엄청 우울해 하셨답니다. 그 순간 제가 문득 궁금해졌어요. 엄마한테 아들이 아프면 누가 간병해 줄 거냐고 물었습니다. 엄마는 당연한 듯 엄마가 해주지 라고 하시더군요. 그래서 제가 다시 물어봤어요. 엄마는 영탁형 콘서트 갈 것 같은데? 그러자 잠시 망설이던 어머니의 한마디, 그럴 땐 아빠 부르자. 네, 그렇습니다. 제가 영탁형한테 밀렸습니다. 하지만 저는 오히려 형한테 참 고마워요. 사실 엄마는 태어나는 날 응급수술까지 받으셔서 몸이 많이 힘드셨는데요. 아픔은 왜 같이 오는 건지 엄마가 11년 동안 간병했던 할아버지를 하늘로 보내드려야 했어요. 그렇게 힘든 시간을 보낸 저희 엄마를 유일하게 웃게 하는 건 오직 영탁형 뿐입니다. 마지막으로 엄마한테 할 말이 있어요. 엄마, 나는 내일 군대에 가지만 항상 영탁 형과 함께 웃으면서 행복한 시간을 보냈으면 좋겠어요. 많이 사랑합니다. 신청곡은요, 영탁 형의 근사한 목소리로 신성우님의 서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이고, 효자 아들을 두셨습니다. 그죠? 자, 일단 얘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아들의 이런 편지를 이렇게 받아보시니까 기분이 어떠십니까?
좀 미안한데, 네.
조금요?
그래도 잘 키웠다. 이렇게 사연을 보내줘서 영탁님과 대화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준 아들에게 많이 감사합니다.
<laughs> 어떻게 보면 10월에 힘든 일들이 많이 몰려오셨네요. 그죠? 그래도 잘 이겨내신 것 맞죠?
네.
네. 탁쇼에도 올해 뭐 행복했던 일들도 있으시겠지만 힘든 아픈 경험들이 있으신 분들이 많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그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한 말씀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마 탁쇼에 오신 분들 그리고 영탁님을 응원하시는 분들은 아마 다 같은 마음일 거예요. 영탁님의 노래로 치료를 받고 그거로 긍정 에너지도 받고 아마 다 그렇기 때문에 탁쇼를 한 번만 보는 게 아닌 여러 번을 보는 게 아닌가.
힘든 일이 있으면 좋은 일도 있습니다. 그죠? 자, 셀카, 셀카. 사인, 오케이, 사인. <laughs>
저 꼭 누나로 해주세요. 눈이 아니라.
자, 네네네.
저 한마디만.
두 마디 하셔도 돼요.
사실은 제가 TMI지만 체질상 화장을 못해요. 근데 영탁님의 눈을 보호하기 위해서 영탁님 덕분에 만난 덕질 친구가 아침부터 일어나서 화장을 해줬어요. 그 친구에게 감사하다고 영탁님의 눈 보호를 위해서.
지금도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클렌징 안 해도 돼요?
사실 지금 끝나면 아마 이렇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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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네, 클렌징. 서시 듣고 하세요. 서시 듣고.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서시. 아, 내 아들 입대인데. 자, 우리 아드님도 군복무 잘 하시고 다치지 마시고 건강하게 잘 전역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저는 신청곡 서시를 또 한 소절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가 지기 전에 가려 했지. 너와 내가 있던 그 언덕 풍경 속에 아주 키 작은 그 마음으로 세상을 꿈꾸고 그리며 말했던 곳, 이제 여행을 떠나야 하는 소중한 내 친구여. 때론 다투기도 많이 했지. 서로 알 수 없는 오해의 조각들로. 하지만 못 적은 미소만으로 너는 내가 되고 나도 네가 될 수 있었던 수많은 기억들, 내가 항상 여기 서 있을게. 걷다가 지친 네가 나를 볼 수 있게 저기 저 별 위에 그릴 거야. 내가 널 사랑하는 마음 볼 수 있게. 개인적으로 서시를 한 십몇 년, 20년 만에, 십몇 년 만에 불러본 것 같아요. 아, 노래 너무 좋네요. 괜찮으셨어요? 네. 우리 누나 아들에게 잘 전달되길 바라봅니다. 자, 오늘도 사연 보내주신 분들 모두 모두 감사드리고요.